브라보.
와, 진짜 눈이 행복해지네요.
브라보.
갖고 싶다. <laughs> 네.
그러니까 요즘에 왜 D102, D102 그렇게 신랑 신부님들이 꼭 가야 하는 곳이다라고 얘기하는지 이유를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다양한 상품들을 만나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럼요.
네.
오늘 여러분들께 제공하는 Wtv D102 런칭 기념의 상품, 여러분 기억 안 나신다고요?
네.
한 번 더 읊어드립니다.
네. 자, 별빛자리 커플링 그리고 눈꽃 향기 다이아몬드 세트가 준비가 돼 있는데 저희가 모두 20% 할인해서 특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별빛자리 커플링 같은 경우에는 248만 원짜리를 20% 해서 198만 원에 드리고 있고요. 네.
올커니 잘해왔다, 잘해왔다. 그 다음 하나 더, 하나 더.
아, 어려웠어요. 네. 하나 더. 네, 눈꽃 향기 다이아몬드 세트는 250만 원대를 20%에서 200만 원에 저희가 특가로 드립니다. 네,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놀라운 가격이죠.
네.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WTV와 함께 D102에서 제공해드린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네.
자, D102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
네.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왜 D102로 오셔서 예물을 구상해야 하는지, 바로 그 이유.
네.
바로 어느 곳에서도 만날 수 없는 독창적인 기술.
네. 그럼요.
바로 이 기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럼요. 여기 디자이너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보셔서 아셨을 거예요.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심플하면서도 어디에서 만나볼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의 힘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럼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점점 발전해 나가는 그 창의성.
그래요.
그러니까 어느 한 지점에서 머무르지 않고 계속해서 디자인이 발전해 나간다는 것, 그것은 언니가 동생에게, 그리고 그 동생이 또 다른 후배에게, 누군가에게 정보로 제공해주면 정보가 곧 돈이 될 수 있는 최고의 다이아몬드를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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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두 가지 세트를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Wtv D102 런칭 기념으로 저희가 20% 특가 상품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 바로 상담 신청 누르시기 바랍니다. 네.
보통 결혼을 하게 되면 나의 사랑하는 신부, 그리고 나의 사랑하는 신랑, 유통기한이 얼마입니까?
네.
얼마죠? 살아보신 분이 아시지 않겠어요?
영원하죠. 아유, 바보야.
<laughs> 네.
<laughs> 자, 그런 영원한 사랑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D102의 예물들이거든요.
맞아요. 네.
자, 100년 이상 그리고 1000년을 내다보는 D102의 이 최고의 브랜드를 여러분들께 소개한다는 것만으로도 WTV의 시각은 정말 매섭다, 날카롭다, 완벽하다, 뭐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고요.
네. 그럼요. 네. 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상담 신청 눌러서 저는 이미 결혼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은 뭐 또 결혼하려고요?
왜요? 또 선물하면 되죠. <laughs> 네.
<laughs> 여러분들은 꼭 D102에서 최고의 다이아몬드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네. 영원한 사랑을 꿈꾸시는 분들, 100년 후에도 사랑받는 브랜드 D102와 함께하세요.
여러분 안녕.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안녕.
<laughs>